지어다. 아멘. 예, 두아디라 교회에서 대해서 지난주에도 우리가 한번 살폈지만, 아, 두아디라 교회는 아, 초대 일곱 교회들 중에 칭찬만 받은 교회가 있고 칭찬과 책망을 동시에 받은 교회가 있고 책망만 받은 교회가 있습니다. 두아디라 교회는 칭찬한 것처럼 보이지만 칭찬이 아니고 책망입니다. 그래서 책망만 받은 교회 중에 하나가 두아디라 교회다. 그럼 두아디라 교회를 향하여 나타나신 주님의 모습이 어떠했는가? 지난주에 우리가 살핀 대로 그 눈이 불꽃과 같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 깊숙한 곳에 숨겨져 있는 모든 것까지도 다 찾아내시는 하나님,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여서 사랑의 하나님으로 오신 것이 아니고 마음 깊은 곳에 숨어 있는 것까지 다 드러내시는 하나님으로 오셨다. 그 발이 주석과 같다라는 말은 그냥 쥐포 만들듯이 오징어 만들듯이 그렇게 주석과 같은 발로 밟아서 너희들을 심판하겠다. 그래서 두아디라 교회를 향하여 찾아오신 예수님의 모습은 심판의 모습으로 찾아오셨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두아디라 교회에 칭찬거리가 있었는데 많은 사업을 했다 했죠. 예, 좋은 사업 많이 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교회가 좋은 사업도 많이 해야 되지만 우리는 진리 안에서 사업을 해야 됩니다. 이게 칭찬거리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책망거리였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이 두아디라 교회의 교회의 존립 자체를 위험에 빠뜨리는 심각한 문제가 하나 있었는데 그 문제가 뭐냐 하면 오늘 이제 우리가 배울 것이 오늘날 교회 안에 이세벨은 도대체 어떤 존재인가 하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약 성경에 나오는 이세벨 이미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제 본문 속에서 나오는 이 이세벨을 용납했다라는 이 얘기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얘기하고 있느냐. 오늘 성경에는 그렇게 말합니다. 이 이세벨이 들어와서 교회의 지도자들을 행음을 하게 하고 음행에 빠지게 만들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마 이 여자와 음행하는 데 있어서 이 여자도 하나님께서 심판하겠지만 함께 음행한 자들도 내가 심판하겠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사실인지 아닌지 저는 안 가봐서 모릅니다만은 우리 한때 우리 교회의 지도자들이 또 많은 정치가들이 평양을 방문하는 일들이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 여러분, 어느 우리 이제 고신 총회장을 지나셨던 분도 평양을 갔는데 이미 사전에 지시를 받고 갔답니다. 뭐냐 하면 거기에서 주는 음료수를 또 방 안에 놔둔 음료수를 함부로 마시지 마라.
그래서 얘기를 했대요. 근데 그분이 한번 얘기를 그렇게 하는 걸 들었습니다. 그 가니까 미리 잔에 따로 져 있는 음료수를 있는데 마시라 하니까 안 먹는다 하니까 굉장히 기분 나빠하더래요. 그럼 여러분 그걸 먹게 되면 어떻게, 어떤 일이 있느냐? 거기는 흥분제가 있고 이래가지고, 예, 그래서 소위 기쁨조로 서 있는 여자들을 들어오고 데리고 들어와서, 예, 같이 하게 하고 그 비디오 다 찍어가지고 약점을 잡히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 허다하게 있었다. 그래서 북한 갔다 와가지고 북한에 대해서 싫은 소리 못하는 사람들은 다 뭔가 책, 책 잡힌 사람이고, 갔다 와가지고도 계속 북한에 대한 안 좋은 소리 하는 사람은 아, 책 안 잡힌 사람이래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 일이 있습니다. 팔십 년대에 여러분 일어났던 일들이 성지순례를, 예, 시골에 있는 목사님들 이런 분들 공짜로 성지순례 시켜준다 해가지고 누구 돈인지도 모르고 성지순례 간 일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아직까지 대학생이어서 못 갔는데 나중에 보면 거기가 통일교 돈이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성지에서 여러분 호텔에 여자들을 들어오게 만들고 그래서 거기에 책 잡혀서 통일교를 비판하지 못하게 했던 그런 일들도 있었던 것을 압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이 적고 있는 이 이세벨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음란입니다. 지중해를 중심으로 해서 그들은 많은 도시들을 점령을 하고 여러 도시에서 잡아온 여자 포로들을 거의 성적 놀이개처럼 삼고 있었죠. 그래서 로마서 일 장에도 보면 많은 죄목이 나오는데 그 중에 절반 이상이 음란과 연관된 죄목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렇다면 오늘날 교회 안에 들어오는 이세벨은 오늘 뭐냐? 우리가 바라볼 때에 우리는 이렇게 보면 됩니다. 번영주의, 부흥주의, 성장주의. 여러분 이게 나쁜 게 아니에요. 나쁜 건 아니에요. 교회가 세워지면 부흥해야죠. 그죠? 예. 자꾸 쪼그라들어도 되겠습니까? 교회가 새롭게 세워지면 그게 교회가 성장해야죠. 아, 또 교회가 헌금도 많이 들어와가지고 다른 여러 교회를 돕고 선교지도 돕고 해야 되는 게 정상입니다. 그런데 뭐가 문제냐 하면 오늘 제가 오전에도 말씀드렸지, 하나님의 영광이 없고 하나님이 함께 임재하지 않는 사람들만 모인 자리, 예, 인간들만 모이는 자리가 되는 교회를 만들어 가려고 하는 것이 지금 어, 마귀가 역사하고 있는 오늘날 교회 안에 이세벨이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풍요를 가져오는 신, 그가 성장주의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많은 교회에서 저 역시도 참 그렇게 못한다는 걸 고백합니다. 죄를 죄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너 죄지었잖아, 회개해, 이런 설교를 하려고 하니까 교회 안 나올까 봐.
또 괜히 뭐 상처받아가 시험 들었다 할까 봐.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마땅히 해야 되는 말을 못하고 살던 것이 우리 속에 많이 있지 않습니까? 죄를 죄로 지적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삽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보다 사람을 두려워하고, 때로는 여러분 교회가 오늘날 교회의 제일 큰 문제는 저는 하나님보다 사랑이 더 많은 게 문제라고 생각해요. 사랑 많은 거 절대 죄 아닙니다. 근데 하나님은 공의와 사랑을 같이 가야 되는데 공의는 내버려 버리고 사랑만 자꾸 강조하는 그런 쪽으로 흘러가는 세속주의가 오늘날 우리 안에 있는 이세벨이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이 두아디라 교회의 지도자들과 이세벨이라는 여선지자의 관계를 우리가 보면 오늘날로 해석하면 저는 이렇게 봅니다. 저분은 헌금을 많이 하니까 마음 상하게 하면 안 된다. 저분은 아주 똑똑해서 교회에 여러 가지 유익한 부분을 일을 많이 해주니까 마음 상하면 안 된다. 그래서 가능하면 위로하고 격려하고 그렇게 해라. 이 두아디라 교회에 대한 설교를 제가 여러 분들이 설교한 걸 들었는데 그 중에 어떤 한 분이 그런 얘기예요. 이 이세벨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교인 중에 누군가가 이제 두 집 살림을 한다는 거예요. 그 두 집 살림하면 안 된다 이래 설교해야 되는데 세상은 지금 뭘 요구하느냐 하면 위로해 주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아이고 한 집 살림도 하기 힘든데 두 집 살림 한다고 참 힘드시죠? 어느 목사님 설교가 그랬어요. 설교가 그렇게 해라. 이게 여러분 오늘날 세상이 요구하는 것이고 오늘날 많은 교회가 그렇게 요구하는 곳에 빠져들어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런 위로하는 설교, 부흥하는 설교, 그것을 강조해 가는 것이 오늘 한국 교회의 문제고 우리의 문제입니다. 우리도 내가 오늘 그래 참 뭐 교회 가서 내가 그래 잔소리 들으려고 오늘 교회 갔나 돼. 아, 오늘 또 목사님이 괜히 뭐 성질을 내서 그래서 한다. 내가 잔소리 들으려고 교회 갔나? 이런 마음들이 여러분 마음속에 있다는 거 압니다, 저도. 근데 그거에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마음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는 잔소리도 들어야 되고 책망도 받아야 되고 꾸지람도 들어야 되고 죄를 지적받아야 되고 그거 앞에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기 위해서 오늘 이런 책망도 필요하고 이런 꾸지람도 필요하고 이런 것이 내게 필요합니다라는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는 그런 것이 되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면 오늘 은광교회도 두아디라 교회처럼 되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오전에 제가 설교를 하면서 그런 부탁을 했습니다. 뭐 이제 우리 교회 대체 부지 이제 산다 뭐 얘기 있고, 오늘 제가 이제 방금 뭐 제가 얘기를 하겠습니다만 이제 교회 부지를 이렇게 샀다니까 교회 부지하고 붙어있는 땅을 가진 사람이 또 찾아와가지고 내 땅도 좀 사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이 들어와서 이건 제가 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조합하고 연결이 돼야 됩니다 하고 이제 조정 작업은 할 거예요. 예, 그러니까 필요한 데는 어떤 데는 또 그렇게 요청해 들어오기도 합니다. 문제는 뭐냐 하면 여러분, 우리는 눈에 보이는 예배당 잘 지어야죠. 아름답게 지어야 되죠. 그래서 그것도 우리가 기도해야 되지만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은광교회가 눈에 보이는 예배당을 지어가면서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의 마음의 성전들이 정말 아름답게 지어지도록 기도하셔야 됩니다. 이 기도 없이 우리가 그냥 눈에 보이는 예배당 잘 지어놓고 교회 시험 들고요, 예배당 잘 지어놓고 분쟁이 일어나고요, 갈등이 일어나고, 저는 그런 교회들을 많이 봤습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우리는 한 마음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의 성전들이 먼저 아름답게 해달라고 우리는 기도해 가야 됩니다. 오늘 성경 그렇게 말합니다. 교회 지도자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되 회개하지 않았다라고 말씀하죠. 그래서 내가 침상채 너희를 던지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을 보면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죽이리니 모든 교회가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인 줄 알리라. 내가 너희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라고 두아디라 교회를 향하여 책망하고 있는 이 말씀, 오늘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는 없는 것인지, 내 마음의 성전은 정말 아름답게 잘 지어지고 있는 것인지 우리 자신들을 다시 한번 점검해 가야 됩니다. 그럼 두아디라 교회를 향하여 전혀 소망이 정말 없었는가 하는데 오늘 이 교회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자기를 지키는 자들이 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하면 오늘 여러분 이십사 절에부터 나오는 얘기는 이것입니다. 두아디라 교회에 남아 있어서 이 이세벨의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이 말은 그렇게 세상적으로 세속적으로 내 마음을 빼앗겨 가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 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너희에게 말하니 다른 짐으로 너희에게 지울 것이 없다. 이미 너희들이 지금 두아디라 교회 안에서 다 그렇게 돼가고 있는 가운데서 믿음을 지키려고 신앙을 지키려고 싸우고 있는 이거, 그것만 해도 너희 짐이 충분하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두아디라 교회에 그래도 진리를 지키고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말씀에 붙잡혀 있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에스겔 구 장을 읽어보면 에스겔의 구 장에 나오는 사건이 뭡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살육하는 기계를 찬 천사들을 소집합니다. 그리고는 말씀합니다. 지금부터 예루살렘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에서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예, 빈부귀천할 것 없이 다 죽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옆에 서기관의 먹그릇을 찬 사람이 한 사람이 있어요. 그에게 말씀하죠. 네가 이 살육하는 기계를 잡은 사람들 앞서가서 앞서가서 예루살렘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가증한 일로 인하여 애통하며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있는 자의 이마에 표시를 해라. 마 십자가 표시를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먹그릇을 가지고 이마에 표시를 해라. 그리고는 살육하는 기계를 잡은 자들에게 말합니다. 지금 들어가라. 그래서 성전 뜰 안에 있는 늙은 자들로부터, 여러분 성전 뜰 안에 있는 늙은 자들은 오늘로 말하면 목사 장로입니다. 그들로부터 시작하여 살육하는 기계를 잡은 자들이 도륙하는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게 하나의 상징적입니다. 바벨론 군대가 마지막에 들어왔을 때에 어떤 역사가 일어납니까? 하물며 항복하고 포로로 잡힌 사람들까지도 느부갓네살이 화가 나가지고 야, 이거 바벨론까지 데리고 갈 가치가 없어, 다 죽여. 하물며 시드기야는 자기 보는 눈앞에서 자기 아들들 열 명이 처형을 당하고 두 눈이 뽑힌 채로 쇠사슬에 묶여서 바벨론으로 압송을 당하는 그런 비참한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루살렘 성 안에 일어나는 모든 가증한 일, 여러분 예루살렘 안에 일어나는 모든 가증한 일을 오늘 우리로 해석하면 교회 안에서 일어나고 있는 모든 가증한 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통곡하며 기도한다, 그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우리는 자꾸만 교회 밖에 있는 가증한 일들만 생각합니다. 교회 밖에 있는 엄난한 일들, 마약, 그것만 우리가 생각하고 기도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안에 오늘 여기에 두아디라 교회처럼 우리 안에 세속적인 요소들 때문에 우리가 그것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 그래서 자기를 지키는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 자신을 지킨다라는 이 얘기를 들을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때로는 우리 고신측이 너무 말씀 말씀하다 보니까 율법주의자다라고 비난하기도 하고 경건주의자다, 바리새파다, 현대적이지 못하고 보수적이다, 미련하게 시대에 뒤떨어진다는 얘기를 듣기도 합니다. 가끔씩 여러분 우리 고신 예배를 두고는 사람들이 예배가 너무 딱딱하다, 설교가 너무 율법적이다, 그런 얘기들도 비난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주님은 오늘 말씀합니다. 너희에게 다른 짐을 지울 것이 없느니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굳게 잡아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 그것을 우리는 굳게 잡아야 되고, 그것이 내 신앙이고 내 삶이고 내 생활이고 내 가치관이 되는 삶을 우리는 붙들어 가야 됩니다. 진리는 불변합니다. 말씀은 진리입니다. 말씀을 붙잡고 말씀 안에서 우리는 살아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 우리 어, 고신이 에스에프씨 강령에도 나옵니다만은 우리는 개혁주의 신앙이다라는 얘기는, 개혁주의 신앙이라는 것은 뭐냐 하면 내 가치관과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 지식과 모든 것을 성경에 비추어서 하나님 말씀대로 계속해서 수정해 간다. 이것이 개혁주의입니다. 말씀으로 늘 바꾸어 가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끌고 와가지고 오늘 이 시대에 맞추어서, 오늘 상황에 맞추어서, 오늘 형편에 맞추어서 변질하는 게 개혁주의가 아닙니다. 개혁주의는 우리의 모든 환경과 무련 형편을 끌고 가서 하나님 말씀 앞에 비추어서 옳은가 그른가를 판단하는 것이 개혁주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한국교회는 한때 팔십 년대부터 팔십 년대, 구십 년대, 이천 년대 들면서 세미나 열풍이 있었습니다. 많은 종류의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그 세미나의 종류들을 다 살펴보면 다는 아니지만 대부분 현대적이고 매력적이고 성장주의고 언제나 목회의 방법론적 얘기들을 많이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거기에 복음이 있느냐라는 얘기입니다. 복음이 있느냐, 십자가가 있고 부활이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하물며 어떤 세미나는 저도 한번 가봤는데 목회자 매너에 대한 세미나를 하는 걸 제가 한 시간 들었습니다. 매너는 어떻게 하냐 하면 그분은 그런 얘기예요. 그 교회는 오부 예배가 있는데요. 오부 예배가 있는데 두 시간 간격으로 오부 예배를 하죠. 근데 오부 예배를 하는데 담임 목사님은 일부 예배 마치고 내려가면 면도 다시 하고, 이부 예배 마치고 나면 다시 세수하고 다시 또 면도 다시 하고 화장 다시 하고, 그래서 또 메이크업 하는 분이 별도로 있어 또 다 해주고 뭐 이렇게 올라온대요. 그래서 제가 나는 그래 못하겠다 했어요. 저는 주일날 아침에 내려올 때 화장한 그대로입니다. 예. 근데 일 부, 이 부 바뀔 때마다 메이크업 다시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 앞에 나는 내가 그렇게 메이크업 해야 된다면 내가 예배 부수마다 하겠습니다. 근데 그게 과연 필요할까요? 이게 여러분 오늘날 방법론적인 것만 강조되는 것이 뭐냐 하면 성장주의고 부흥주의고 바알의 유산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교회는 주님의 평가에 귀를 기울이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의 심령은 하나님의 평가에 귀를 기울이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세상이 보는 기준, 세상이 보는 평가가 아니라 주님께서 시편 이십삼 편의 말씀처럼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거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게 뭐 더 무엇이 필요합니까? 오늘 성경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그에게 상을 줄 터인데 새벽별을 주리라. 새벽별을 주리라. 다르게 말하면 가장 존귀하게 만들어 주리라. 누구에게요? 끝까지 말씀 붙들고 몸부림치고 끝까지 말씀 붙들고 하나님 앞에 바둥바둥 떨고 있는 사람. 세상적으로 보면 참 미련해 보이고 현대적이지 못하고 보수적이고 꼴통이고 뭐 그렇게 보인다 할지 몰라도 어떻게든 나는 말씀 앞에 몸부림치고 있는 이 사람을 주님께서는 새벽별을 주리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우리를 지킨다는 것이 무엇일까? 우리는 유다서 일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두 구절을 읽어보면 우리를 지키는 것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이게 세운다라는 건축한다 이 말입니다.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여러분 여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킨다라는 것이 뭡니까? 부부간에도 정절을 지키는 건 서로 사랑하기 때문이죠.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얼마나 위대한지를 알아서 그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나는 다른 길로 갈 필요도 없고 다른 길로 갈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 안에 머물기를 원하는 자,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은광교회는 이런 복을 향하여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진리의 말씀을 외치는 게 있어서 마음에 때로는 부담이 되고 상처가 된다 할지라도 나는 말씀이기 때문에 엎드리겠습니다. 말씀이기 때문에 나는 주님 앞에 아멘 하겠습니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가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두아디라 교회, 그래도 남아있는 자들이 있어서 자기를 지키는 자가 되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교회 교회들마다 끝날 때마다 주시는 말씀이 딱 한 가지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귀가 없는 사람이 있습니까? 다 귀가 있죠. 그런데 마음이 열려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없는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곡해해서 다른 해석을 합니다.
다른 방법으로 갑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주여 내가 열린 길을 주옵소서, 마음의 길을 열어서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면서 오늘도 우리는 주님 앞에 끝까지 남아있는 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는 두아디라 교회, 그 교회는 여러 가지 형편을 가지고 많은 사업도 하고 구제도 하고 좋은 일도 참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좋은 일을 하고 사업을 하려고 하다 보니 이세벨을 용납하게 되고 세속적인 것을 용납하게 되었습니다. 결국은 이 교회는 불꽃 같은 눈으로 찾아오시는 진노의 하나님 앞에, 주석과 같은 발로 밟으시는 하나님 앞에 그들은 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이 되었습니다.